오늘은 화장할 때 화장 안 뜨고 화장 잘 먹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줄게. 메이크업 아티스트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 바로 메이크업 전 퍼프를 활용해주는 거야. 평상시대로 스킨케어를 해주고 마지막 크림 단계에서 손이 아닌 퍼프를 사용해서 발라주는 방법이야. 크림을 바르지 않고 로션이 마지막 단계라면 로션을 퍼프로 사용해서 발라주면 돼. 바르는 방법은 이렇게 크림을 스펀지에 묻혀준 후 피부결에 따라 밀어내듯 발라주면 되고, 이렇게 크림 또는 로션을 퍼프를 사용해서 발라주게 되면 퍼프가 피부결을 정돈해주면서 불필요한 유분감을 제거해주고 손으로 바를 때보다 피부 온도도 낮아져서 화장이 훨씬 잘 먹더라고. 퍼프는 너무 쫀쫀한 스펀지보단 말랑하고 부드러운 스펀지를 사용해주는 게 좋고, 메이크업 전이다 보니 너무 기름진 크림보다는 수분 제형의 크림을 발라주는 게 좋아. 조금 더 잘 뜨는 부위나 각질이 있는 부분은 크림을 살짝 더 묻혀서 이렇게 롤링해주면 돼. 화장이 잘 뜨고 피부 표현이 안 이쁘게 되었다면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봐.